자, 안녕하십니까. nobleline 모발이식센터의 백현욱 원장입니다. 풍서이. 자, 이 환자분들이요, 모발이식에 관련돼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상식들 중에 가장 흔한 게 뭐가 있냐면요, 이 흉터 모발이식에 대한 오해입니다. 제가 이렇게 환자분들 보면요, 특히 남성분들은 머리에 땜빵 하나 정도는 없는 분들이 드물 정도로 머리에 좀 크고 작은 흉터들은 아주 흔한 어, 경우죠. 뭐 조그만 경우들이야 뭐 크게 뭐, 어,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, 흉터가 좀 크거나 머리 위쪽에 큰 게 있거나 이러면은 이제 그것 때문에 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 환자분들이랑 쭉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어요. 이 흉터 모발 이식은 결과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별로 원장님들이 추천하지 않는 수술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아직도 종종 있더라고요. 물론 이 흉터라는 부분은요, 다른 조직에 비해서 혈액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발의 그 생착률이 조금 떨어질 가능성은 좀 있고, 그리고 조직 자체가 단단하고 탄력이 없기 때문에 모발 이식하기에는 상당히 불리한 그런 조직이기는 합니다. 하지만 요즘 그 모발이식 장비들이나 어떤 테크닉 같은 것들이 많이, 노하우들이 많이 발달이 되면서 요즘 이 흉터 모발이식은 결과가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. 제가 지금 사진 보여드리는 이분, 이 여자분이신데 옛날에 머리에 돌로 이렇게 맞아가지고 생긴 흉터를 평생 이렇게 지니고 사시다가 나이도 좀 드시면서 여유가 좀 생기시면서 이걸 해결하러 오셨는데, 저희 병원에서는 흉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번에 끝나긴 합니다. 한 번에 끝나긴 하는데, 어, 이 경우에는 약간 생착률이 좀 떨어져서, 떨어져서 지금 보시면은 그 심은 부위, 심었던 부위가 제가 이제 다시 밀도를 조금 보강하려고 잉크로 동그랗게 칠해 놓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수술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건데, 보시면은 이 정도면은 생착률이 좀 떨어져서 다시 에이에스를 들어가야 되는 정도고, 대부분은 요거보다는 결과 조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사실 뭐 크게, 어, 에이에스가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었는데, 본인이 그래도 몇 군데 좀 비어있는 게 좀 보이는 것 같다, 요걸 좀 채웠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수술을 들어갔던 분이었고, 사실 뭐 에이에스 들어가기 전에 만족도는 상당히 좋으셨던 그런 분이에요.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, 흉터 모발이식 이론적으로 볼 때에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고, 밀도 높이기도 불편하고 생착률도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, 피부 조직도 수술하기 까다로운 조직이지만 지금 모발이식이 많이 발달을 했고, 그 다음에 노하우가 어느 정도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익숙하게 모발이식을 하시는 분들한테 받으시면은 상당히 높은 성공률로 해결할 수 있다. 이젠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. 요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항상 풍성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풍서이.